축구라는 아름다운 스포츠의 역사 속에서 수많은 재능 있는 선수들이 등장했다 사라져갔지만 그 중에서도 영원히 기억될 진정한 레전드는 극히 소수에 불과합니다. 지네딘 야지드 지단은 바로 그런 선수입니다. 지주라는 애칭으로 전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은 그는 단순한 축구 선수를 넘어서 하나의 예술가였으며 축구라는 캔버스 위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낸 마에스트로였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유월 이십삼 일 마르세유의 라카스테안이라는 작은 동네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알제리 이민자 가정의 막내로 태어난 이 아이가 훗날 축구 역사를 다시 쓰게 될 줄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지단의 어린 시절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백화점 창고지기와 야간 경비원을 겸업하며 가족을 부양했고 어머니는 전업주부로 네 아들과 한 딸을 키워냈습니다. 하지만 이런 어려운 환경이 오히려 지단에게는 축복이었습니다. 가난이 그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고 축구에 대한 순수한 열정을 키워주었기 때문입니다. 오 세 때부터 동네 아이들과 함께 플라스 타르탄에서 공을 차기 시작한 지단은 이미 남다른 재능을 보였습니다. 작은 광장에서 펼쳐지는 축구 경기에서 그는 마치 공과 대화하는 듯한 신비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훗날 그를 발굴한 장 바로가 그의 발은 공과 의사소통했습니다고 표현했을 정도였습니다. 이런 천부적 재능은 곧 주목받기 시작했고 십사 세 에이에스 칸의 스카우터에게 발굴되면서 그의 전설적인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오월 십팔 일 낭트와의 디비시옹 일 경기에서 지단은 에이에스 칸 유니폼을 입고 프로 무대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당시 십칠 세의 어린 소년이었지만 그의 플레이에는 이미 특별함이 묻어났습니다. 칸에서의 시절은 지단에게 있어 축구 인생의 기초를 다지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가족을 떠나 타지에서 생활하는 어려움 속에서도 그는 흔들리지 않는 정신력과 축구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이월 십 일 지단은 낭트와의 경기에서 칸 소속으로 첫 골을 기록했습니다. 이 골은 단순한 득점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미래 축구 황제가 세상에 자신의 존재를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경기 후 알랭 페드레티 칸 회장이 약속대로 차를 선물했을 때 아무도 이 소년이 훗날 축구 역사상 가장 비싼 이적료로 움직이게 될 선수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보르도로 이적한 지단은 본격적으로 자신의 재능을 세상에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사 년간의 보르도 시절은 그에게 있어 축구 선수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결정적인 시기였습니다. 빅상트 리자라쥐, 크리스토프 뒤가리와 함께 팀의 핵심으로 활약하며 천구백구십오 년 유에파 인터토토컵 우승이라는 첫 번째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이 시기에 지단은 마치 조각가가 대리석에서 완벽한 조각상을 빚어내듯 축구장이라는 무대에서 예술 작품을 창조해냈습니다. 그의 볼터치는 시처럼 아름다웠고 패스는 붓으로 그린 그림처럼 정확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리그 일 올해의 선수로 선정된 것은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이미 그때부터 축구계는 지단이라는 특별한 존재를 주목하기 시작했고 유럽의 명문 클럽들이 그를 탐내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여름 지단은 이탈리아의 명문 유벤투스로 향했습니다. 세리에 A는 당시 세계 최고 수준의 리그였고 그곳에서 성공한다는 것은 진정한 월드 클래스 선수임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지단은 이 도전을 완벽하게 해냈습니다. 유벤투스에서의 오 년간은 그의 축구 인생에서 가장 화려한 시절이었습니다. 첫 시즌부터 세리에 A 우승과 인터콘티넨털컵 우승을 달성하며 이탈리아 축구에 완벽하게 적응했습니다. 그의 플레이는 이탈리아 팬들을 매혹시켰습니다. 전술적 이해도가 뛰어나기로 유명한 이탈리아 축구에서 지단은 단순히 개인 기량만으로 승부하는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팀 전체의 흐름을 읽고 경기의 템포를 조절하며 동료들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진정한 게임 메이커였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은 지단에게 있어 개인적으로 가장 영광스러운 해였습니다. 피파 올해의 선수와 발롱도르를 동시에 수상하며 세계 최고의 선수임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상 수상을 넘어서 축구라는 스포츠에서 도달할 수 있는 최고 지점에 그가 서 있음을 의미했습니다. 유벤투스에서의 마지막 시즌까지 그는 꾸준히 최정상급 퍼포먼스를 유지했고 이천일 년 세리에 A 올해 외국인 선수로 다시 한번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일 년 여름 축구계의 충격적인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지단이 당시 세계 최고 이적료인 칠천칠백오십만 유로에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 이적료는 무려 팔 년간 세계 기록으로 남을 정도로 파격적인 금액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단은 이 모든 기대와 압박을 뛰어넘는 환상적인 활약으로 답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에서의 첫 시즌, 지단은 축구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골 중 하나를 선사했습니다. 이천이 년 오월 십오일 글래스고에서 열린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바이어 레버쿠젠과의 경기에서 지단은 로베르토 카를로스의 크로스를 왼발 발리로 완벽하게 연결시켰습니다. 그 골은 단순한 득점이 아니라 축구 예술의 정점을 보여준 작품이었습니다. 공이 발을 떠나 골망을 흔드는 순간까지의 완벽한 궤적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했고 전 세계 축구 팬들은 그 순간을 영원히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레알 마드리드에서의 오 년간 지단은 계속해서 마법 같은 순간들을 선사했습니다. 이천삼 년에는 라리가 우승을 이끌었고 개인적으로는 세 번째 피파 올해의 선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그의 플레이는 갈수록 원숙해졌고 젊은 패기와 노련한 경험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축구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사 년 유에파 골든 주빌리 여론조사에서 지난 오십 년간 유럽 최고의 축구 선수로 선정된 것은 그의 위대함을 증명하는 또 다른 증거였습니다. 지단의 축구 인생에서 가장 감동적이고 드라마틱한 순간들은 프랑스 국가대표팀 유니폼을 입고 만들어졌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체코와의 친선 경기에서 데뷔한 이후 그는 총 백팔 경기에 출전하며 프랑스 축구 역사에 길이 남을 업적들을 남겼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프랑스 월드컵은 지단에게 있어 그리고 프랑스 국민들에게 있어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여름이었습니다. 조별리그에서 사우디아라비아전 퇴장으로 잠시 위기를 맞았지만 지단은 결정적인 순간에 진정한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결승전에서 전 대회 우승국 브라질을 상대로 한 그의 활약은 그야말로 전설적이었습니다. 칠월 십이일 스타드 드 프랑스에서 열린 결승전, 지단은 에마뉘엘 프티와 유리 조르카에프의 코너킥을 연속으로 헤딩골로 연결시키며 프랑스의 이 대 영 리드를 안겨주었습니다. 그 두 골은 기술적으로도 완벽했지만 무엇보다 타이밍과 위치 선정에서 그의 축구 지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경기 후 샹젤리제에 몰려든 백만 명의 프랑스 국민들이 지주, 지주를 외치며 그를 찬양했고 에투알 개선문에는 고마워요 지주라는 메시지가 투영되었습니다. 이 년 후 벨기에와 네덜란드에서 열린 유로 이천에서 지단은 또 다른 걸작을 선보였습니다. 이 대회에서의 그는 완벽한 플레이메이커의 진수를 보여주었습니다. 스페인과의 팔 강전에서 선보인 감기는 프리킥골은 축구 기술의 예술성을 극명하게 드러낸 순간이었습니다. 공이 골키퍼의 손끝을 스치며 골문으로 빨려 들어가는 순간 전 세계는 지단의 마법에 넋을 잃었습니다. 포르투갈과의 준결승전에서는 연장전에 골든골 페널티킥을 성공시키며 프랑스를 결승에 올려놓았습니다. 대회 최우수 선수로 선정된 것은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프랑스는 이 대회를 우승하며 천구백칠십사 년 서독 이후 최초로 월드컵과 유로를 연속으로 제패한 국가가 되었고 그 중심에는 지단이 있었습니다. 이천사 년 그리스와의 유로 팔 강전 패배 후 국가대표팀 은퇴를 선언했던 지단은 이천오 년 레몽 도메네크 감독의 간곡한 요청에 따라 복귀를 결정했습니다. 서른네 세의 나이에 복귀한 지단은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에서 축구 인생 최후의 불꽃을 태웠습니다. 조별리그에서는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였지만 토너먼트가 진행될수록 지단은 점점 더 빛났습니다. 십육 강 스페인전에서 결승골을 넣으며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고 팔 강 브라질전에서는 천구백구십팔 년 결승전 이후 팔 년 만에 재대결에서 티에리 앙리의 결승골을 어시스트하며 경기 최우수 선수로 선정되었습니다. 준결승 포르투갈전에서는 결승골을 직접 넣으며 두 번째 월드컵 결승 진출을 이끌었습니다. 결승전을 앞두고 지단은 이미 대회 최우수 선수로 선정되었습니다. 칠월 구일 베를린 올림피아 슈타디온에서 열린 이탈리아와의 결승전에서 지단은 경기 시작 칠 분 만에 페널티킥으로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이로써 그는 펠레, 바바, 파울 브라이트너에 이어 두 번의 월드컵 결승전에서 득점을 기록한 네 번째 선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그에게 완벽한 엔딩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연장전 백십 분 마르코 마테라치와의 언쟁 끝에 박치기를 가한 지단은 직접 퇴장을 당했습니다. 이는 그의 축구 인생의 큰 오점으로 남았지만 역설적으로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승부차기에서 프랑스가 패배했지만 프랑스 국민들은 여전히 지단을 사랑했습니다. 자크 시라크 대통령이 온 국민이 당신을 자랑스러워합니다며 위로했고 여론조사에서 육십일 퍼센트의 프랑스인이 그의 행동을 이미 용서했다고 답했습니다. 지단의 축구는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선 예술이었습니다. 그의 볼터치는 피아니스트가 건반을 다루는 것처럼 섬세했고 패스는 화가가 붓으로 그리는 선처럼 정확하고 아름다웠습니다. 지단 룰렛이라고 불리는 그의 전매특허 회전 기술은 수많은 후배 선수들이 모방하려 했지만 결코 따라할 수 없는 독창적인 기술이었습니다. 그의 축구에서 가장 인상적인 점은 압박 상황에서도 절대 당황하지 않는 침착함이었습니다. 상대 수비수들이 에워싸도 마치 시간을 늦추는 마법을 부리는 듯 여유롭게 공을 다뤘고 불가능해 보이는 공간에서 패스 루트를 찾아내는 능력은 가히 초월적이었습니다. 펠레가 지단은 도사입니다라고 평했고 미셸 플라티니는 그는 공을 다루거나 받는 데 있어 그의 적수가 없습니다고 극찬했습니다. 이천육 년 선수 은퇴 후 지단은 지도자의 길을 걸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레알 마드리드 카스티야 감독으로 시작하여 이천십육 년 일월 라파엘 베니테스의 후임으로 레알 마드리드 일 군 감독에 취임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의구심을 표했지만 지단은 감독으로서도 놀라운 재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첫 번째 임기 이천십육 이천십팔 시즌에서 지단은 축구 역사상 전무후무한 업적을 달성했습니다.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삼 연패라는 기록은 현대 축구에서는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일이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의 결승전에서 승부차기 승리로 시작하여 이천십칠 년 유벤투스, 이천십팔 년 리버풀을 차례로 꺾으며 삼 연패를 완성했습니다. 이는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천구백육십 년까지 레알 마드리드가 유러피언컵 오 연패를 달성한 이후 가장 위대한 업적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복귀한 두 번째 임기에서도 지단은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이천십구 이십 시즌 라리가 우승을 이끌며 바르셀로나의 강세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선수로서의 카리스마와 전술적 이해도, 그리고 선수들과의 소통 능력이 조화를 이루어 만든 결과였습니다. 지단은 단순한 스포츠 스타를 넘어서 사회적, 문화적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알제리 이민자 가정에서 태어나 프랑스의 국가적 영웅이 된 그의 이야기는 전 세계 이민자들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그는 출신이나 배경에 관계없이 재능과 노력으로 최고에 오를 수 있다는 것을 몸소 증명했습니다. 특히 북아프리카와 중동 지역에서 지단은 특별한 존재입니다. 베르베르 혈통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요르단 왕립 이슬람 전략연구소가 선정한 가장 영향력 있는 이슬람교도 오백 인 중 한 명으로 선정된 것도 그의 사회적 영향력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지단의 위대함은 단순히 개인 기록이나 트로피 숫자로만 측정될 수 없습니다. 그는 축구라는 스포츠에 예술적 영감을 불어넣었고 수많은 후배 선수들에게 롤모델이 되었습니다. 피파 올해의 선수 삼 회, 발롱도르 일 회, 그리고 선수와 감독으로서 모두 유럽 최고 대회를 제패한 것은 그의 천재성을 증명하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천사 년 펠레가 선정한 피파 백에 포함되었고 유에파 골든 주빌리 여론조사에서 지난 오십 년간 유럽 최고의 선수로 선정되었으며 이천십일 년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근 이십 년 최우수 선수로도 선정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지단이 축구 역사상 진정한 레전드임을 증명합니다. 지금도 전 세계 어디서든 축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지단의 이름이 거론됩니다. 그의 플레이 영상을 처음 보는 젊은 세대들도 그 우아함과 완벽함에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이천이 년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의 그 골은 여전히 유튜브에서 수백만 번 재생되고 있고 사람들은 그 순간의 마법을 다시 경험하고 싶어합니다. 지단은 축구가 단순한 경기가 아니라 인생을 관통하는 감동과 영감의 원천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준 선수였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꿈을 포기하지 않는 모든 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그의 플레이는 축구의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지네딘 지단. 그는 축구 역사상 가장 완벽한 예술가였으며 영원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있을 불멸의 마에스트로입니다. 그의 이름은 축구라는 아름다운 스포츠와 함께 영원히 기억될 것이며 그가 만들어낸 마법 같은 순간들은 세대를 초월하여 계속해서 전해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레전드의 의미이며 지단이 축구 역사에 남긴 불멸의 유산입니다.